어?
반말을 하려고. 야라니.
야, 오토바이 앞에 죽어 너.
멀치인데 하나가 3,880원, 하나 1,660원. 네. 아니, 그 픽업 비용이 빠져서 이제 1,600원 얼만데, 뭐 여기야 무조건 저는 지금 3,500원 보존해주는 데 가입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가게에서도 한 기사가 두 개 가져가면은 배달료를 깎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? 가게에서는 다 받겠죠? 기사가 하나를 픽업 비용을 받지 않습니다 하겠지? 그러면 가게에서도 안 받아야지. 자, 월요일 화요일 별로 못 탔으니까 오늘도 힘차게 출발해 봅시다. 며칠 전에 그 버스 기사랑 시비가 붙었는데, 시비 붙은 게 아니라 뭐 시비를 걸었죠, 저한테. 영상 한번 보시죠.
아, 예. 애들이 어리니까 뭐 무섭죠.
아니 뭐 그럴 수 있지. 오, 깜짝이야 이 새끼야. 미친 새끼 저거.
어, 조심해요.
버스 새끼가 미쳤나 저거. 와, 씨발.
아, 버스에서 택시
미쳤나 저 새끼. 이제 따라다니면서 면허 취소시켜버릴까.
신고해줘야 돼, 진짜.
미친 새끼네. 와, 깜짝 놀랐네. 아니 버스 새끼 진짜. 예?
차가 오는지 몰라?
반말이에요 왜?
반말
이씨, 반말을 하네.
죽을라나 살았어. 죽을라나.
삿대질 하지 마 아저씨.
죽을라나 살았어.
아저씨가 앞에 안 보고 다녔잖아.
뭘 앞에 안 먹어. 야, 우회전이 먼저야, 직진차가 먼저야.
야! 아유 진짜. 씨.
때려봐 이 새끼야.
<laughs> 야, 다짜고짜 그냥 반말을
너 아이씨 그랬어?
어?
하려고. 야라니.
야, 오토바이 앞에 죽어 너.
당신이나 조심해. 어?
죽어.
당신이나 조심하라고.
죽어 이 새끼야 마. 응?
아저씨, 아저씨 따라다니면 면허 취소할 수 있어 내가. 후회하지 마.
근데 어디 딴짓 하면서,
아, 큰일 날 뻔했네.
신호를 못 지켜야지.
아, 좀 피곤하게 하지 말고 가, 그냥. 아, 참.
왜?
아저씨, 내가 따라다니면서 면허 취소시킬 수 있다니까요?
왜 나한테 예뻐하는 거야?
아니, 해봐, 그냥 가, 가봐, 가봐, 가봐.
신고해버려.
벌점 하루에 한 30점 먹여줄까요?
나 참,
아, 피곤하게 하지 말고 가라고. 아, 왜 시비를 걸어갖고 가, 그냥. 아.
뭐야? 고맙다고 해야지.
골 때리는 새끼네, 진짜. <laughs>
당신이 앞에 안 보고 있었잖아. 아, 진짜. 아, 전방 주시 좀 하고 다녀, 좀. 아, 진짜. 미친, 진짜. 웃긴 놈이네, 진짜. 왜 갖고 와서 시비를 걸어.
왜 그래? 왜?
뭐.
따라와, 왜?
아, 진짜.
따라와서 왜 가?
아니, 왜 쫓아갖고 시비를 걸어.
가기든 가?
미친놈이요. 아, 참나, 씨. 저는 분명히 왼쪽을 확인하고, 버스 차가 안 오는 것을 확인하고 우회전을 했거든요. 저기가 사고 난 데인데. 그래서 확인을 하고 우회전을 했는데, 우회전해서 조금 가다 보니까 버스가 뒤에서 막 박을 듯이 뒤에 바짝 붙여서 위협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스로틀을 감았죠. 피하려고. 그래서 막 욕을 했죠. 뭐, 왜 저러냐, 쟤 하고. 감사합니다. 그래서 이제 집으로 가는데 쫓아와 버스가. 그러더니 신호 대기하는데 뒤에서 빵빵 하더라고요. 영상 보셨겠지만 왜 그러는 거야? 하고 가서 예? 이랬어요. 근데 갑자기 뭐라 하는 거야 반말하면서. 아, 내가 보기에는 분명히 이 고의로 버스를 바짝 붙여, 물론 자기가 뭐 내가 거기서 버스를 신경 안 쓰고 우회전을 해서 기분이 나빴을 수도 있어요. 근데 난 분명히 왼쪽 내가 봤을 내 시야에는 버스가 없었단 말이죠. 그래서 우회전을 했는데 그게 기분 나빠서인지 모르지만 그렇다고 버스를 바짝 붙어서 나를 위협을 할 필요가 있나? 그냥 브레이크 밟으면 되죠 뭐. 그리고 그게 기분 나쁘다고 쫓아와서 굳이 쫓아와서 너 그러다 죽어? 왜 이런 얘기를 할까요? 나 어이가 없어서 그 대머리 새끼. 그래서 아, 뭐 짜증나서 그냥 갔어요. 아, 니나 당신이나 잘해 하면서 갔는데 또 신호 대기하는데 또 쫓아와서 또 뭐 쌀락쌀락 거리는 거야. 이상한 새끼죠. 그래서 단톡에 얘기를 했어요. 아, 이런 저런 버스 이제 넘버, 버스 운행 노선 넘버랑 뭐 대머리 얘기를 했죠. 이런 일이 있었다 하니까 이 기사랑 싸운 기사분이 또 다른 분이 또 계시더라고. 여기 카톡 보시면 깜빡이도 안 켜고 막 그냥 오토바이 들이밀어갖고 뭐 하냐고 했더니 쌍욕하더라고. 예, 다른 경험자가 있습니다. 단톡에. 아니, 단톡만 해도 이렇게 두 분이나 나 포함해서 두 명이 있으면 뭐 평소에 배달기사한테 어떻게 배달기사를 우습게 하는 건지 진짜 뭐 도로에 어떤 뭐 눈에 가시로 보는 건지 모르지만 평소에 배달기사들한테 어떻게 생각하고 운전을 어떻게 한다는 건지 눈에 보이죠? 아무리 그렇다고 버스로 위협을 해? 바로 뒤에 붙이면서 너 겁을 줘서 정신을 차리게 하겠다 이런 심산인가? 그래놓고 쌍욕을 하면서, 반말에 쌍욕을 하면서, 내가 진짜 나이 먹고 진짜 그런 욕은 처음 들어봤습니다 진짜. <laughs> 배달하고 있다고 이렇게 만만하게 봐서 쌍욕을 하는 건가? 화가 나네 진짜. 그래갖고 버스는 김포에 빨간색 버스. 뭐 욕하는 영상도 다 보이실 거예요. 뭐 어떻게 보면 완전 <laughs> 참나. 뭐 원래 보통 생활하면서 뭐 싸울 일도 없고 솔직히 특별히 상대가 뭐 도발하지 않은 이상 진짜 욕을 먹을 일도 없죠. 다니면서 이제 나이 50에 가까워지면서 열받더라고요. 그래서 그 기사 보이면, 예, 저는 뭐 일부러 쫓아다니진 않을 거지만 보이면 뭐 신고죠, 신고. 정지선 위반, 신호 위반 뭐 보이기만 하면 그냥 그 자리에서 신고할 겁니다. 제가 할 수 있는 보복은 요 정도밖에 없네. <laughs> 욕한 것에 대한 대응은. 버스는, 예, 실시간 위치가 나옵니다. 네이버 검색하면 계속 같은 번호의 버스를 운행한다 한다면 현재 위치도 알 수 있어요. 솔직히 기사가 누군지 모르지만 기사야 뭐 워낙 외모상 티가 나는 기사분이라서, 분이라고 하니까 그러네. 기사 새끼라서 실컷 멀리서 봐도 알아볼 수 있습니다. 그 큰 버스로 씨, 지 맘에 안 든다고 위협을 해? 아, 이거 증거가 안 남아서 자기는 못 봤다 하면 되는 거니까. 뭐 CCTV <laughs> 정보 공개 청구를 해서 들이미는 거를 찍혔다 하더라도 고의가 아니라고 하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죠. 근데 제가 보기에는 분명히 고의입니다. 고의. 쫓아와서 욕까지 하는 거 보니까 너 그러다 죽어 뭐 이러면서 삿대질 하면서 하는 거 보니까. 버스 기사도 또라이도 있습니다. 조심하세요. 네, 해당 버스를 보시면, 예, 캠이나 블랙박스가 있다면 강력히 위반을 보시면 신고를 해주시길 바랍니다. 이거는 배달기사를 진짜 뭐 벌레 보듯이 보는 거죠. 저런 식으로 행동한다는 건 개열받네 생각하니까. <laughs> 이 배달기사의 무서움을 보여줘야 됩니다. 자기랑 똑같이 하루하루 열심히 일하는 그냥 노동자일 뿐인데 왜 시비를 거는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. 그 자리 2번입니다. 2번. 2번으로 끝나는 버스. 이제 장기역으로 곧 오네. 그 다음에 성우오토스타 쪽으로 갈 거고, 이 버스 위치가 나온단 말이죠. 뭐 일부러 쫓아가서 신고할 그런 뭐 에너지를 쓸 필요는 없지만 눈에 보이면 뭐 전쟁하자는 거니까. <laughs> 뭐 잠재적 살인자입니다. 저런 새끼는. 오토바이가 조금만이라도 실수하면 와서 버스로 위협하고 그럴 새끼예요, 저 새끼는. <laughs> 어떻게 괜찮으세요? 탈만하세요?
초반이 막 650 따다가 이거 타니까 초반에 가속이 안 되니까 뭐 고장났나 막.
아, 안 나가서?
<laughs>
<laughs> 아, 그래요. 이거 심한 반지도 넣으면 떨어질 수도 있어요. 완전 심한 거 하면.
딱 되는 거야.
비켜, 비켜, 비켜.
알겠습니다.
아, 옛날 내 오토바이. <laughs> 네, 반갑다.
에휴, 두 개 탔어요, 저도.
세 개.
어허, 두 개 탔는데 안 들어오네, 둘 다. 어제 뉴스 보니까 부릉이 그나마 재정이 튼튼하다 하더라고.
아, 그래요?
나머지 다 적자 보고 있어요, 지금. 그 배민 새끼들이 이제 배달대행 다 죽인다고 뉴스 나왔더라고. 가게 배달 없애려는 목적이라고. 왜 이렇게 낮게 날아? 비행기가 왜 뜨는지 아직 과학자들이 못 밝혀냈다는데.
네?
맞아요. 저 큰 기체를 날개 양력으로 뜬다고? 그거로는 설명이 안 된다 하더라고. 엔진으로 가는데 바람이 결국 비행기 양력으로 위에 기압 차이로 뜬다고 현재까지는 알려져 있잖아요. 위에가 동그랗고 밑에가 낮으면 위에 빠르고 압력이 약하고 밑에는 강하고 해갖고 뜬다고. 그것만으로는 설명이 안 된다. 물리학자들도 얘기해요. 그것만으로는 설명이 안 된다고. <laughs> 뭐? 김포운수 싸가지 없는 새끼. 오늘 유튜브 올릴 거야 오늘.
유명한가 보네. 안 해.
대머리 새끼. 오늘 편집해서 올려야지 새끼 이거. 무슨 벌레 보듯 보고 있어 배달 기사를. 일대장 투네. 일대장 무지성으로 잡을까? 다음 거 잡는다.
이제 또 이러다가 한참 안 올린다. <laughs>
<laughs> 이러고 있으면 안 올려. 점프만 아니야. 현금하고 점프만 아니면 된 게임하는 것 같아. 어, 예.
어디?
몰라. <laughs> 잠깐만. 바로 앞이야. 밥하우스? 어디 있는 거지? 이쪽에 있던가? 이쪽면? 육대장 쪽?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?
그쪽에 있을 거예요.
여기 그냥 밥집 같았는데?
네.
5분 만에 나온대. 가야겠다. 쌍용애가 바로 옆에.
안녕하세요.
예. 무지성으로 잡아야 잡는구만. 지금 저기 기사분 코치님이 그 회사 다니는, 옛날에 코치님이 일을 했었던 거로 들었는데, 그 회사 다니는 옛날 동료한테 그 아저씨에 물어봤대요. 그러니까 뭐, 씨, 원래 안 좋은 사람인가 본데, 성격이. 김포는 좁아가지고 다리 건너면 다 압니다, 진짜. 서울도 아니고. 아니, 자기 뭐 나이가 뭐 한 50대 중후반처럼 보이던데, 머리 때문에 늙어 보이는 건가? 뭐 나랑 동갑일 수도 있고, 저랑. 다리 건너면 다 아는 사람인데 만약에 뭐 사석에서 만나면 어떨 거야, 너? 싸울 거야? 무슨 모임을 갔더니 만날 수도 있고. 왜 이렇게 배달기사들 이렇게 벌레 보듯이 갖고. 람보르기니 탄 사람, 페라리 탄 사람이 그랬어도 똑같이 쫓아와갖고 저렇게 따질 거야? 그건 아니겠죠. 삿대질하면서 뭐 병 XX 욕하면서 전형적인 약강 강약의 행동을 보이는 아주 쓰레기 같은 인간 같습니다, 진짜. 지금 이틀인가 지났는데도 3일인가 지났나? 그래도 이 화가 가라앉지 않네요. 참. 다른 기사분들도 조심하십시오. 위협당할 수 있습니다. 잘못하다. 지켜보고 있다. 아, 저 아저씨 머리 맞네. <laughs> 멀리서도 티가 확 납니다. 그 사람은. 보자. 아, 이건 번호가 다르네. 확 티가 납니다. 저 사람도 아니야. 근데 뭐 이렇게 버스 회사에 민원을 넣어서 뭐라고 했는데 뭐 전달이 됐을지 모르겠네요. 교육을 시킨다고 하긴 하는데 저도 버스 고객일 수도 있단 말이죠. 언젠가는. 뭐 서울 서강대 가는 버스인데 뭐 교육을 제대로 시킬지 모르겠다. 특히 대중교통을 운전하시는 사람들은 평정심을 유지해야지. 더구나 큰 차잖아요. 큰 차. 살인 흉기가 될 수도 있는 큰 차를 운행하면서 그렇게 감정을 가지고 일을 하면 어쩌자는 건지 모르겠네. 카드를 잡았네. 아, 카드가 아니라 학교를 잡았네. 또 누가 잡았다 뱉은 건데 <laughs> 학교라서 뱉은 건지 카드라서 뱉은 건지. 가야죠. 물어보면 되죠. 그 3,500원 보장해주는 그 뭐냐 배민 플러스 협력사 있잖아요. 그 인터뷰를 할까요? 여러분들이 좀 그 댓글을 좀 달아주셨으면 좋겠는데, 광고는 아니고 그런데 그런 협력사가 있다고 이제 소개가 되면 다른 협력사들도 라이더들한테 혜택을 많이 올릴 가능성도 있고, 그래서 물론 협력사 지사장분들은 이제 지사장님들은 싫어하시겠죠. 근데 이미 뭐 7, 80%가 플러스 쿠팡 플러스 배민 플러스가 콜을 수행하고 있는 마당에 아직까지 플러스 왜 타냐, 뭐 다 죽는 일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기는 하지만 지금의 플러스를 전업하시는 분들은 안 탈 수가 없다는 거죠. 똑같습니다. 그 자영업자들 배민 안 쓰면 되는 거 아니냐, 배민 다 탈퇴해라 그러면 배민도 뭐 각성하고 수수료나 뭐 이런 걸 바꿀 것이다. 그러면 당연히 바꾸겠죠. 다 탈퇴하면. 근데 실제적으로 탈퇴가 불가능하잖아요. 그런 거랑 지금 배민 플러스랑 뭐 똑같은 상황이에요. 제가 보기엔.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제가 팔았던 오토바이가 구독자분이 다시 구매해 오셔서 타고 계십니다. 버그만 타시던 분, 버그만 650cc로 <laughs> 타시다가 뭔가 다시 보니까 반갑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. 반갑기도 하고 아직 살아있구나. 저는 뭐 구동계 42,000원에 제가 갈았으니까 지금 5만 탔더라고요. 8,000km 더 탄 거예요. 제가 판 다음에. 그러니까 구동계는 한참 남았고. 자, 이 학교가 이제 좀 그래도 2층이라고. 어디다 물어봐야 돼? 혹시 2층 예체능부 아세요?
예체능부요?
네.
네, 올라가셔서 2층.
바로 올라가면 되나요? 네. 아, 여기 식당이구나. 응? 잠가놨네? 아, 학교 진짜. <laughs> 아, 힘들어. 예체능부요! 2층. 네, 감사합니다. 예체능. 아, 힘들어. 예체능부.
안녕하세요. 도시락이요? 네, 39,100원이요. 네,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그 사고 났던 거, 제가 그 자동차 보험에 무보험차 상해가 있더라고요. 5억까지. 예, 그분이 이제 책임보험만 되니까 나머지는 이제 무보험차 상해 뭐 얼마 못 받겠죠. 입원한 게 아니니까 무보험차 상해를 쓸 생각입니다. 뭐 합의 안 하겠죠. 뭐 그 아줌마 성격상. 형사 부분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. 뭐 혐의 없으면 될 수도 있고, 일단은 사고 처리가 끝나야 되는데 사고 처리가 안 끝나니까 이거 뭐 길게는 3달 걸린다니까 지금 한 달 반 정도 됐거든요. 뭐 아직 한 달 반 더 기다려야 되는지 오래 걸립니다. 빨리빨리의 나라인데 행정 업무는 이렇게 오래 걸리다니. 예, 현재 시간 12시인데 배민은 한 2만원 정도 못 탔죠? 2만원 택도 없네. 13,500원. <laughs> 1대 2개 타서 3개 탔나? 1대 3개, 3개 타서 13,000원 정도. 5만원만 찍어도 요즘은 뭐 전피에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. 수능이 끝나면 이제 좀 꼴이 조금은 더 많아지겠죠, 아무래도. 그 다음 겨울방학 하면 이제 성수기가 되는 거고. 벌써 배고프네. 아, 뭐 한 것도 없는데.